안녕하세요. 제로분석실입니다. 12월 11일 목요일이고요. 어저께 FOMC 발표 끝나고 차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사실 엄청 저도 지금 조마조마해가면서 차트를 계속 보았었고요. 저의 분석으로는 아직까지 하방의 view가 살아있다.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하방의 view도 살아있고 상방의 view도 지금 살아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하방이 아직까지 더 유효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 지점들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거의 뭐 명확합니다. 하지만 뭐 제가 명확한 거지 시장의 흐름이나 차트에서는 차트가 흘러가는 대로 이제 다시 또 분석을 하고 진행을 해야겠죠. 일단은 이더리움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더리움을 주로 메인으로 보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저의 그 큰 관점에서 3444불을 터치를 하면은 하방의 view가 깨진다고 했는데, 제가 그 어저께인가 그저께 제가 영상에서 드렸는지 아니면 저희 그 디스코드 방에 제가 알려드렸는지 3441불을 깨도 괜찮다 라고도 말씀을 드린 적, 영상에서 드렸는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깨도 괜찮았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저는 이거를 만약에 이거를 뚫고 더 올라가느냐 이제 그걸 봤던 건데, 어저께 거기서 상방에서 딱 막혀가지고 FOMC 발표 이후에 주춤하더니 쭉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낮에 많이 떨어졌어요. 사실 이거 많이 떨어졌다고 하기는 좀 그렇죠. 예, 아직까지 지금 상방의 이 view 매수 눌림목 자리이기도 하지만 하여튼 현재 상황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을 보자 그러면 다 일단은 하고, 이번 주 이제 목요일 금요일 이틀이 남았습니다. 이틀 남았는데 제가 생각했던 방향과 속도대로 그대로 일단은 나오고는 있는 거는 같습니다. 제가 5파 하락 시작하면, 마지막 하락 시작하면 빠르고 급격하게 내려온다고 그랬는데 다 세팅이 돼 있는 대로 했고, 어저께 발표 이후에 아침까지 지금 일단은 빠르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구조상 빠르게 내려올 수밖에 없는 구조였고, 이거를 또 눌림목으로 재매수의 기회로 삼으시는 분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눌림목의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일 가장 핵심 이번 주 오늘도 사실은 제가 봤을 적에는 이 방향을 안 줄 겁니다. 예, 지금 아래 위로 지금 딱 잡아놓고 방향을 크게 주진 않을 것 같고, 만약에 방향을 크게 준다면은 크게 빼겠죠. 그래서 이번 주 제일 그 관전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3061불가 예, 여기 위에 여기를 뚫고 올라갔는지 3324불을 뚫고 올라가는지 지금 거의 딱 중앙에 위치를 해갖고 있는데, 이게 이제 어떻게 움직일 수가 있냐 그러면 지금 프리장에서 거의 절반 뺐다가 지금 올리고 있는데, 여기서 상단에서 막히던지 막혀서 내려가든지 아니면 이걸 뚫고 올라가서 요렇게 예, 하든지 아니면은 이거를 하방의 view로 본, 상방의 view가 이제 이렇고요. 만약에 하방의 view로 본다면은 이제 더 떨어지겠죠. 떨어져서 여기다 올려놓든지, 예. 요 부분에 아마 오늘은 마감하지 않을까. 그리고 정확한 방향은 다시 내일 금요일 날 확실하게 주지 않을까라는 예상이고요. 그래서 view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움직일 건지는 예, 예상 움직임이니까 예, 뭐 그렇게 꼭 갈지는 않겠죠. 예, 제 생각입니다. <coughs> 이더리움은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분석한 대로 그랬고요. 제가 그 어저께 그 라이브 방송하고 있었는데 이제 제 영상을 조금 보신 분이 있으셨나 봐요. 제가 보통 라이브 영상이 지금 <clears throat> 시청자분들이 많지는 않아서 제가 차트도 보고 계속 다른 여러 가지를 좀 본다고 했는데 뭐 계속 영상 보셔가지고 3444불 깨졌네요, 하방도 깨졌네요 라고 하시던데, 설명드리자면 이더리움 기준으로는 지금 이게 내려오는 게 임펄스 기준으로는 제가 그랬었죠. 그래서 ABC 기준으로 예, 내려온 쪽에 3444불, 여기가 1파, 2파, 3파, 4파, 5파, 1파와 4파 만나는 이 3444불을 만나면 깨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어떻게 또 볼 수 있냐 그러면 이 3333 복합조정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마지막 세 번째 BBBB 라인을 뭐 뚫긴 했는지 했긴 했지만은 WXY XZ로 WXY WXY XZ로 이렇게 마감을 할 수 있는 구조가 정확히 나왔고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상방으로 간다고 해도 이 구조가 나온 뒤에 상방으로 튀어도 할 수 있는 이 구조예요. 이 구조 자체가. 그래서 이 구조가 생기게 되면은 복합조정이 나오면은 이게 지금 3333 복합조정으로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이게 이 제가 처음 해봤던, 1파와 4파와 만난 이 지점이 만나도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ABC 조정이 아니라 3333 조정으로 해서 저는 봤을 적에 이게 가능해서 하다고 두 가지의 이제 그 시나리오를 가지고 봤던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하나의 시나리오가 이제 완성이 된 거죠. 이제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만큼 지금 현재 내려와 있는 상태고, 그래서 아직까지 뭐 일단 저의 view는 하방이 살아있는 view이고요. 그러면 이더리움은 이렇게 해서 설명을 드렸고, 비트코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비트코인 보시면 비트코인도 지금 오전 프리장이 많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가장 오늘 그 관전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90,369불, 이번 주 90,365불 하방 돌파하느냐, 이거를 지지하고 다시 올라가느냐. 지금 오전장에 프리장이 이만큼 이제 여기로 내려왔는데, 본장에 올려놓겠죠. 당연히 다시 올려놓고 이제 무빙을 줄 겁니다. 무빙을 주면 예상은 지금 여기 위에 보시다시피 91,680이 있죠. 그래서 상방은 여기입니다. 94,652 이 부분을 이제 뚫고 올라가야지 상방이고, 지금 똑같이 WXY, XZ로 파동은 마무리가 됐고요. 또 비트랑 같이 이제 ABC가 내려와 있고 지금 여기까지 왔으니까 다시 올리겠죠. 올리면 91,680, 680불에 아마 막히겠죠. 막혀서 뭐 이렇게 되든지 아니면은 뚫었다가 뭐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다시 마지막 파동을 만들면서 내려오는 이런 구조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상 경로가 그렇다 라고 하는 거고요.
만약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력들이 뭐 빠르게 이제 내려온다, 예, 빠르게 내려오겠다 그러면은 맞고 바로 내려오겠죠, 이렇게. 예, 근데 그렇게까지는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 그러면은 심리상 이제 여기가 지금 다들 여기도 지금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지만 이 구조가 만약에 올라간다고 했을 적에 상당히 좋은 가격대 위치이고, 다른 이제 그 분석하시는 분들의 뭐 보니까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존이 지금 매수 존이긴 해요, 여기가. 그래서 아마 매수도 좀 들어올 것이고 해서 바로 내리지는 않을 것이고, 예, 금요일까지 뭐 조금 오늘 여기 중앙값에다가 가져다 준다든지, 예, 그러지 않을까. 그리고 확정은 이제 금요일 날 이 세력들이 확정을 져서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분석을 저는 해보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뭐 어저께 제가 어저께 나스닥을 사실은 크게 보지는 않았어요. 차트를 계속 거의 뭐 코인 중심으로 봤고요. 오늘 장 시작하면은 오늘 이제 또 나스닥하고 봐서 분석해서 다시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나스닥도 저는 계속 하방의 view를 같이 보고 있는 중이라, 예, 차트는 한번 다시 또 시간 있을 적에 영상 만들어서 분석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아주 위험한, 저기 리스크와 리워드가 같이 있긴 장소이긴 한, 그 하는 구간이긴 하지만 보실 적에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좀 어느 정도의 그 위치에서 매수 매도를 하는 게 조금 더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 예, 다른 분들도 차트 분석이나 매매하시는데 뭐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